와, 뭐가 있나 봐. 22에 뭐가 있나 봐. 그치? 어. 아, 이거 왜? 오. 아까는 불이 켜져 있었던 것 같은데. 빠바바밤빰. 빠바바밤. 화장실에서 보는 view가 제일 예쁘다. 이것 봐. <laughs> 그치?
응.
예쁘네. 야경 예쁘겠다.
좋아 보인다.
<laughs> 날씨가 너무 좋네. 우리의 첫 트램.
<laughs> 걷다 보니 Botanic Garden. 와, 이쁘다. 공원 많은 게 진짜 좋은 것 같아.
맞아.
뭐 먹을까? 한 먹는 여자 어떤데? 우리 아트가 다르네.
향이 좋아.
다 맛있겠어. 우리 진짜 많이 시켰네. <laughs> 첫 쇼핑몰. 여기가 건물이 예쁜 그거래. 쇼핑몰. 어.
잘 쓰지도 않아, 심지어.
<laughs> 아, 여기 너무 예쁘다. 건물이 너무 예뻐. 와! 너무 예뻐. 진짜 멋있어. 아니, 어그 구경하러 왔다가 이게 무슨 일이야? 너무 예쁘다. 여기 박물관 같아. 이렇게 사람들 있다고. 아니, 귀여워. 이 푸시푸시리. 나 이런 어그 처음 봐. <laughs> 진짜 많네. 이렇게 많은지 몰랐네. 핑크색도 있다고. 근데 사가고 싶어. 아, 너무 예쁘다. 이거 어떻게 들고 가? 깨질 것 같아.
잘 써주지 않을까? 그 면세점
너무 예쁘네. 면세 있나? 공항에? 없을 것 같아.
찾아보면 있는 커피는 팔 것 같은.
텅! 프렌치 알레. 텅.
Yes, I want that.
이랬는데 마음에 안 들어해.
One for
와, 분위기가 너무 좋아.
너무 예쁘다.
너무 좋아.
아, 여기 앉아 잘했다.
이게 너무 귀엽잖아, 저 스마일이. 하나, 둘, 셋, 짠!
아, 진짜 맛있겠다.
와우, 나 가리비 좋아해.
이거지? 응. 나 가리비 사랑하네. 너무 맛있어. 맞아. 와. 맛있어. 두 번 오세요. 꼭꼭꼭. 아, 진짜 한번 더 오고 싶다. 낮에 오고 싶다, 여기. 너무 맛있어. 굴보다 호주는 바 부셔야겠네. 와인바 부셔. 진짜 짱이 뱉고 나면 브이로그 찍어야 돼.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다. 얘는 뭐야? 어려.
특이해, 소스가. 응? 섞어서 다 올려? 응. 아니, 나 약간 칠리 소스 이런 게 나올 줄 알았는데 좀 다르네? 원래 그거 많이 먹잖아? 타바스코.
음.
아닌가? 나 사실 생굴 처음 먹어봐. 어떡해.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봐봐.
어이.
있어. 이거 많아. 소시지 같잖아.
와, 진짜 많다.
<laughs> 많아, 많아. 이거 써니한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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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아, 맛있겠다.
해봐요. 맛있겠다.
그래?
나 처음 먹어봐. 우설 첫 경험.
좀 아닌 것 같은데?
하나.
마블이 아닌데?
그냥 햄 같아. 하나, 둘, 셋. 짠.
음.
야, 햄 같네.
맛있다.
클리어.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너 먹어, 그거. 내가 먹었거든, 마지막 하나. 다 비벼 먹어.
It's not super weird and wonderful, but like if you were to
The best drinks generally aren't. Like that's like one of my favorite things in Sydney right now is the rock melon drink at Sauna.
맛있어, 먹어봐.
And like.
물은 요렇게.
오. 귀여워. 오! 바람이. 어머, 어머, 어머! 옷을 잘못 입었는데, 우리 오늘. <laughs> 어떡하지?
햇빛 절대 지켜.
멋있다. 아니, 페리 타고 가는 게 너무 멋있는 것 같아. 여기다가 태그를 하고 또 타야 돼. 가자. 저건가 봐. 아닌가? 배가 들어오고 있어. 알지? 갑판이라고 해야 되나? 밖에 서가지고 view 구경하고. 이거 맞나 봐. 멋있는데? 오! 오! 귀여워. 루나파크. 놀이공원도 지나가네. 맛있겠다. 맛있겠다. 팟타이 진짜 오랜만에 먹는다. 근데 새우가 기본적으로 있어야지. 어떻게 새우가 추가지? <laughs> 원래 이렇게 매콤한가? 그러게. 엄청 맵네? 엄청 매워. 매콤이 아니라 매워. <laughs>
그냥
아,
색깔 잘 어울린다.
흰색?
이거 이런 색깔.
우리 3층 가야 해.
빠짐.
와, 여기 이렇게 뽕이 있었나 원래 이렇게?
잘 어울려.
아니, 머리를 어떻게 할 수가 없어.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요.
이런 것도 괜찮네.
내가 포크 달라.
뭐가 좋아? 아, 포크가, 아, 그래?
어찌 이렇게 먹으라고 포크 달라지.
호주는 겨울. 너무 추워. 아니, 비가 이렇게 온다고? 길이 예쁨.
끌었을 것 같아.
내일 먹을 거. 다 사고 싶어. 봐봐, 이 젤리 들어있는 것도 있고.
너 젤리 들어있는 거 좋아하잖아.
진짜 맛있어. 근데 이거 봐봐라. 버블리의 민트야.
우와, 우와.
민초는 참을 수 없지.
와.
이거 젤리 들어있는 거. 이거 진짜 맛있어. 얘 젤리랑 초콜릿 들어있는 거.
다 들어갈지 모르겠네.
모르겠지만 사봅니다. 수영장을 갈 거예요. 수영은 아니고 야경 보러. 얘를 대체 어떻게 묶어야 될지 모르겠어.
레벨 4.
풀바가 있네.
너무 추워.
추워 추워. 니츠 입었어야 되는. 여기 이렇게 있네.
아, 하고 있구나.
예쁘다.
오.
오, 자전거. 어머, 뭐야, 비 온다.
진짜 춥다.
아, 못 들어가네.
비 오면 막아놓는구나.
너무 밤이어서 그런가?
아니, 뭐, 투어를 갈 수 있어.
아닌데? 오!
아, 지금 안 들어가는 거구나.
비가 많이 오는데 투어 갈 수 있나?
엄마는 아니잖아. <laughs> 맛있지?
응, 맛있다. 트러플 마요네즈.
할 수 있지.
난방이 된다 했는데 24.5가 최대 맥시멈.
이게 무슨 난방이야?
그니까 난방 에어컨이지.
에어컨 있어.
여기 사람들은 그걸로 난방이 되나 봐. 아, 진짜 전기장판 필수다. 아니, 온수 그거라도 필수. <laughs> 노을이 안 보이네. 이렇게.
추울 것 같아. 갑시다. 응. 예쁘다. 이래서 다들 일찍 나와가지고 움직이나 봐. 나 하루가 길 것 같아.
엄청 길겠지.
완전. <laughs>
이렇게 이슬 맞고 그러면 감기 걸리고 그럴까 봐 보호해야 돼요. 그래서 꽤 오래된 얘기인데.
저기 있대. 저기 있대. 저기 어디? 어디?
물밖에 있을 리 없잖아.
어, 여기 있다. 저기 봤어?
아, 봤어.
저기 여기. 어머 어머. 한 마리만 있나 봐.
혼자 다녀, 쓸쓸하게.
어디 나가봐. 근데 진짜 해변 근처에 있나 봐.
신기하다.
아, 저기 뭐 검은 색깔 무리가 돌고래인가? 검은 색깔 뭔가 보이지? 저기.
움직인다. 아이고, 보였네.
우와, 두 마리야.
두 마리야?
야, 나왔어. 어머. 우와. 저기 해변에 있으면 보이는 거잖아.
응, 너처럼. 너 제주도 갔던 것처럼.
어머. 우와, 저기요. 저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저기 사람 서 있는 데서 이쪽 왼쪽에 보시면은 보여요. 여기 여기 여기요.
이별.
단어요? 다. 우와.
답하나.
얼만큼?
근데 이건 넣어봐야 될 것 같아.
나 별표로 해줘.
별표?
응.
꺼내면.
와우. 진짜 말 엄청 잘하네.
영어 너 안 공부했어?
대박이다. 보온병에 준비해놓는 것도 그치?
응.
이거 멋있어. 이게 어떻게 모래 언덕이지? 너무 신기해.
진짜 부드러워, 이것 봐. <laughs> 야.
Because we wear our hair long.
와, 그림 같아. 너무 예쁘다. 여기 구름 봐, 그림 같아. 와. 아니, 우리 짠이 한번 할까요? 하나, 둘, 셋, 짠! 오! 파리 새끼.
여기 운전해서 오면 술을 못 먹잖아.
그치, 대리 불러야지. 맛있겠다. 계속 훔쳐보게 되네. <laughs>
먹고 싶다. 나도 먹고 싶다. 돈이 없냐고.
감튀 먹자, 내일.
그래.
너무 맛있네. 아, 근데 거기가. 아, 그러네. 아니, 여기 근데 하늘이 너무 예뻐, 지금. 우와, 지금이야. <gasps> 어머, 어머. 이게 더 이쁜 것 같아. 저 수영장이야. 학교야, 뭐였지? 집인가?
뭐야, 뭐야.
야, 이쁘다. 나는 city view 강추.
응.
하버뷰 필요 없어요, 여러분. <laughs> 공사장 불거든요.
어, 여기 그니까 시티로
오, 진짜 이쁘다. 맛있는 냄새 나. 오!
금방 나온다, 음식.
오.
오.
너무 좋아요? 분위기가 좋아요?